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로 예정된 원데이 클래스에서 설명드릴 내용을 조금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언제 어디서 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서울 홍대입구역 근처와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신청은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구글 폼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는 아니므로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사주를 공부해야 하는가를 알아보는 것이 사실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사주를 공부하는 이유가 다르고 관점도 다르겠지만 사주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을 바탕으로 일반적인 답을 내보면 나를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일을 잘 할지, 나의 적성은 무엇인지, 성향이 어떻고 나의 인간관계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등을 알기 위한 것이죠. 왜 일이 싫은지, 왜 회사가 싫고 나는 왜 혼자 일하고 싶은지, 왜 인간관계가 어렵고 왜 사람들은 항상 나를 속이려고 하는지, 그런 것들 등등을 사주를 통해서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는 돈, 직업, 결혼, 연애 등의 시기도 알 수가 있죠. 원데이 클래스에서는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 그 부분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사주를 공부하는 이유가 그렇다면 실제로 사주를 볼 때는 어떤 관점에서 시작을 해야 할까요? 사주라는 이론을 공부할 때는 순리라는 대전제를 가지고 가야 합니다. 순리라는 것은 이치를 따르는 경우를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결국 사주나 운에 나와 있는 것을 따르면 일이 잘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겁재나 상관처럼 골치 아픈 녀석들도 그 특성을 잘 살펴서 그에 걸맞게 한다면 또 얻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내 사주의 특성과 내 운의 특성을 이해하고 따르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문 만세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종의 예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만세력을 바탕으로 기본을 배우면서 내 사주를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만세력의 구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단순하게 여덟 개의 글자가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각각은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를 알면 이해하는데 좀 큰 도움이 되죠. 우선 여덟 개의 글자 중에서 위에 놓여진 네 개의 글자를 살펴봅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 네 개의 글자는 천간이라고 부릅니다. 천간의 천은 하늘을 의미하고요. 위에 있으니 하늘이라는 용어가 좀 쉽게 연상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천간의 특성은 생각, 원인, 보이는 모습, 사회, 스타일, 스펙, 겉모습 등이 있습니다. 이는 형태를 명확하게 가지기보다는 어떤 의미나 관념을 가지는 특성이 더 강합니다. 자신의 사주에서 이 네 가지는 자신의 사회적인 모습과 생각 등을 나타내는 중요한 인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아래 네 개의 글자를 보겠습니다. 아래의 글자는 지지라고 부릅니다. 지지는 땅지자를 씁니다. 천간은 하늘, 지지는 땅. 서로 관련이 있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지지의 특성은 결과, 보이지 않는 모습, 생활의 측면, 행동, 장소, 실체, 속성 등이 있습니다. 앞 페이지의 천간을 보면 생각, 원인, 보이는 모습, 사회 등의 특징, 사회 등이 특징이었습니다. 지지는 그와 대비되는 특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둘을 붙여놓으면 이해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원인과 결과, 보이는 모습과 보이지 않는 모습, 사회 그리고 생활의 측면, 생각, 행동 등으로 말이죠. 지지의 네 글자는 내가 하는 어떤 것들의 결과, 보이지 않지만 체감하는 것들, 나의 생활, 나의 행동, 나의 장소들 등을 나타내는 중요한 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스타일로 이렇게 다섯 단계를 통해서 자신의 사주팔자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뭐 사주를 아예 모르셔도 사주를 조금 공부하셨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조금 막막하셨던 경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